안녕하세요. 포항입니다. 요, 요 하월시아에 한 일주일 담가져 있었어요. 이렇게. 그래 물이 지금 이제 꽉 차갖고 묵직하거든요. 오늘은 택배 좀 풀어볼까 싶습니다. 바퀴는 있어요. 바퀴도 있고, 이거를 주방에다 놔놓고 그냥 며칠 동안 그냥 물을 담가놨었어요. 홍채옥이에요. 홍채옥 이름이. 근데 요것도 핑크핑크 하면서 좀 환엽은 아니어도 이렇게 요 아이 데리고 나왔고, 예. 예쁘긴 하지, 요런 거. 이거 가격 하더라고요. 선물 받았지만 대구 성암다육 갔을 때 한 개 영상 찍어줬더라고. <laughs> 한 개 주더라고요. 그래 요래 살려놨어요. 하월시아는 물을 너무 안 주면 되살리기가 진짜 힘들어요. 이런 거. 이게 저기야 그린스완 가능해. 물을 못 먹어가지고 어제 물 줘봤어요. 그래서 지금 덜렁거리고 있어요. 어, 뿌리도 뿌리 났어요. 나갖고 밖에 갖고 있는데 꼬라지가 이렇다고 예. 전부 다 이리 좀 내려놓고 정리도 안 하고 예 하다가 이것마저 하기 싫어갖고 그 별다육에서 온 거 한번 풀어보려고 예. 콘투라 콘투라 이거는 이게 이리 바퀴가 있네. 이거 버리거라. 콘투라라 그래가지고 민소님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. 예, 아프지 말고 건강 잘 챙기시라고 이렇게 선물도 받고 합니다. 이거는 완전 새엽이지. 콘트라. 예전에 키워본 이름 기억나요. 낯선 이름은 아니에요. 이렇게 예쁜 민소님 잘 키우겠습니다. 저거는, 저거는 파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하월시아를 지금 급처분해야 되는데 <laughs> 민소마님 주신 선물 제 이거 요거는 뭔데 하면 요거 요거는 재관도 민소님이 한 개 사주셨거든요. 그것도 풀어볼게요. 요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뭔데 이렇게 큰 공? 내가 아냐, 네가 아냐. 이 뭐 다육이라고 방에 그냥 진짜 올해는 방치대가 크는 아들. <laughs> 작년 겨울에는 뭐하고 영상 찍고 이랬지? 기억이 안 나요. 뭐 영상 찍 내가 그게 그게고 좀 이래 끄집어내고 좀 자리 바꾸면 하고 이러면 맨날 맨날 찍을 게 나오는데 일을 안 하니까 내가 그냥 그대로 놔놓고 보고만 있으니까 영상 찍을 게 없어요. 진짜로. 거짓말이 아니라. 새로 자꾸 사든지 해야 되는데 자꾸 사가 또 될 것도 아니고 자꾸 줄, 줄이기 대회도 지금 한번 벌, 벌려야 되는데 우리, 우리 집 자리 빼기 한번 벌려야 돼. 근데 요새 걱정이 딱 되더라고요. 어제 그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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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딥니까? 트로트 실현에도 방송하는데 뭐 나중에는 안 봤다마는 나중에는 전화 오는 거 한 통 받고는 그냥 막 안 들어가 버스에 또, 또 살까배. 오늘도 별다육에 들어는 가는데 인사하고 이제 유치님도 좀 보고 인사라도 해야 또 이 영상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, 살아있니? 저번 주 들어갔나? 저번 주가 아니라 뭐 금요일날 금요일날. 와, 이거 뭐냐? 근데 요상실을 본 건데 하월시아인데 이게 건 하월시아가 있다고? 와, 저 안에 하월시아 보니까네 얘. 어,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물 안 묻어. 그러니까 이제 물을 안 묻어도 애, 애들이 형태가 이상해지고 좀 말랐죠. 근데 몸 두께가 있는 아이들은 보니까 어, 뭐가 분질을 했는지 뭔지를 모르겠는데 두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더라고요. 아, 그거는 끄집어내 보고 싶은데 저 다 고개 숙여가 저거 다 끄집어내야 저 안에 걸 보니까 너 뭐냐, 강평이냐? 강평수네. 와, 강평수 이거는 크고 싸다고 샀다. 강평수하고 마릴린하고 교배된 거 내가 키우고 있다 아닙니까? 근데 완전 이거는 뭐 입안에 절로 가라네. 강평이 이래 잘 커예. 잘 크고 잎장이 두껍기 때문에 물 많이 안 줘도 야들은 그냥 밖에서 키울 때 그냥 비 오는 날 좀 비 좀 맞추고 그렇게 하거든요. 근데 아, 이거, 이거는 얼마 줬지? 도대체 얼마를 줬길래 이렇게 좋은 아이가 왔노? 그 집 비싸게 안 파는디. 이런 거 나오면 들 산다니까. 아, 이거는 따듬어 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아이. 보입니까? 내 보이게 찍는가 뭐 어쩌는가. 오늘도 뭐 쌀쌀하고 밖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요. 오늘도 뭐 일좀, 아, 병원에 약 타러 가야 되네. 우와, 너 너무 멋있는데 할 일이 없다 이러봤네. 얘. 뿌리가 막 울러 치켜 올라옵니다. 요거는 거는 완전히 하엽이 됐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둬서는 안 되고 뽑아야 돼. 와, 근데 이거는 손으로도 안 된다. 이 강평수가 이렇게 이, 이 저기가 좋다 하니까요. 씨알이 이, 이렇게만 보면, 여기서 이렇게만 보면 이반야 같지. 요것도 이 고급종에 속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강평수만은 안 샀어요. 그때 당시에는 비싸고 이래갖고 강평수만은 못 키워보고. 이거 얼마나, 이게 만, 만약에 만 이천 원짜리 그 자리에 섞여서 온 거라면 대박이죠. 뽑으면서 손질해야 되겠어요. 너무 딱딱 좀 잘생겼지 벌써. 강평수 요런 거 나, 나오면은 산호 있어. 요런 걸 대형종 좋아하시는 분들. 근데 나도 대형종이 몇 개 있죠. 이거 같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유, 하엽 정리하고 이제 천칠백가리로 손질해야 되는데 이따가 뽑아놓지 뭐예요. 밖에서는 일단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. 이 택배를 내가 들고 온 이유가 밖에 앉아가지고 하려니까 안 돼. 추워갖고, 추워갖고. 안 그래도 감기도 아직 안 나섰는데, 와, 요 밑에 하엽 안 보였어. 이게 몇 층입니까? 이게 만약에 만 이천 원 줬다 하면 나 대박. 이거는 못 팔아, 못 팔아. <laughs> 옛날 같으면 이게 십만 원 넘는 그런 사이즈 강평수예요. 강평수도 인사드렸고, 예.
어디다 놔야? 이제 재관을 한번 풀어볼게요. 이것도 민소님이 선물해 주신 거거든. 지금 민소맘님이 선물해 준 그 재관 한 개가 환불을 받았는데 못 산다고 판단이 나서 사진을 보냈더니, 아, 요거는 못 산, 나도, 나도 못 살겠더라고요. 그래, 그냥 놔놓고 물도 안 주고 지금 저쪽 안에, 안쪽에 있거든요. 근데 아직 안 내려앉았어요. 벌써 작년 몇 월 달에 왔노? 시월 달인가? 이래 왔, 왔지 싶은데. 그러니까 환불 받아가지고 재관을 한 개, 이제 죽으면 이제 살 기라고. 민소님 주신 거니까 그걸 또 환불을 받았으니까 해놔야지. 근데 아직까지 안 자빠지고 그냥 새파랗게 있어요. 그, 만약 그게 죽었다 하면 이제 뽑아가지고 죽었다 하면 그렇게 죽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. 몇 달, 몇 달, 그러니까 육 개월에서 일 년 보는 게 그게 맞거든요. 내 말이. 살았으면은 다행이고 뿌리라도 나가. 이제 보면 한두 달 더 나놓을 거 아닙니까? 이제 뿌리라도 내고 그냥 그 새해 선물이라고 나는 준비도 못 했는데 이렇게 또 챙겨서 주시네. 이제 재관이 이제 그게 살아난다면 큰 아이 두 개가 되는 거죠. 와야. 다 이렇게 한번 풀어보고 몇 개만 선물 같은 게 이런 것만 자랑하고 몇 개 안 왔어요. 몇 개 안 와도 몇 개 많다. 쫀디기도 당첨이 된 건지 그냥 선물로 주신 건지 열 개 들은 거 한 봉지 왔더라고. 어제 쫀디기 그거 먹고 아이고 모습을 드러내기는 드러냈는데 가시가 이렇게 힘이 없는 거는 물 부족. 이건 이대로 키울 생각이거든요. 저면을 살짝, 아, 딱 그 크기하고 똑같다. 그 사만 원 했는 거 태국에서. 이건 얼마인지 내가 기억이 안 나요. 음, 크기가 딱 똑같고 똑같 뭐 재관 다 그렇지. 근데 그 재관이랑 이 태, 그 태국에서 선물 받은 그 재관이랑 얘랑 다른 점을 보자면 얘가 새 옆이에요. 예, 예, 이렇게 생긴 재관이. 그거는 이 여기가 굵직굵직하게 넓어요. 이파리가.
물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물 좀 줘갖고 한쪽에다 이렇게 키우지 뭐, 그치? 우선 열로 좀 가봐라. 등자가 하루도, 하루도 아야 소리 안 하는 날이 없어요. 이거, 이거 너 뭔데? 재관. 재관은 뭐 이름 안 써놔도 아니까 이거는 저건데, 만약 휴지를 여기다가 해야 되겠다. 그냥 이거, 이걸 궁금해서 이거 한 개만 풀어봅시다. 꽃염자 삼천 원짜리 이거 세 개 어디 화분 찾아와가 심어가 십일 일날 병원 갈 때 하나씩 놔줘야 되는데 어떻게 왔는지 선물할 만한지. 치과에는 갖다 줬는데 이쁘다고. 이쁘다 하지. 다육이를 안 키우거나 또 신기해하고. 일단 돈 들어오면 돈나무라 하니까 장사하는 집에는 염자가 제일 선물하기 좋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칠석정이다. 으아, 으아, 으아. 이렇게 놓고 흙이 떨어지니까. 칠석정 만원짜리입니다. 구근. 와, 커피 끓이는겨. 이거를 좀 도와줘야 되건데. 박스를 한 개 갖고 와가 휴지를 드러내가. 칠석정이 이거 더 이제 안 나오고 이럴까봐 잘 안 나오니까 어, 요날도 요거 한 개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개 더 샀어요. 지금 칠석정이 꽃이 올라오는 건지 어쩌는 건지도 모르고. 요거는 분갈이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하기 싫어서. <laughs> 내일 해도 돼야. 알볼랐고 지금 깜이. 칠석정은 잘 안 나와요. 안 키우는가 없어. 근데 비싸지도 안 하고 만 원이면 요새 만 원. 아, 뿌리 보이십니까? 잘라도 되지. 응, 잘라요. 그만큼만 자르자. 어차피 동그란 화분, 큰 화분에 들어가야 되니까. 오, 요 밑에 달린 거 안 보이세요? 이렇게 많이 달려있어요. 두 개냐, 한 개냐?
두 몸이 한 몸인 듯 있는 건지 한 몸이 두 몸인 듯 있는 건지. 요, 요, 요것도 달린 거네. 한 몸 맞네. 그럼 요렇게 요렇게 손질해 놨다가 그냥 심는 거는 뭐 쉽다니까 흙하고 뭐 화분만 맞춰갖고 뭐 금방 심어주잖아요. 그 저기 다이소 화분이 어딘가 한 개 남았으면 좋겠는데. 하, 이거 만원 주고 어디 가서 사노. 근데 요즘 찜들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걱정도 돼. 예. 아, 저렇게 판매방도 저렇게 저조한데 내 거 안 팔리면 못 자지. <laughs> 태국 거 대단스러울 거 있다니까. 삼월달이지만 물론 그때 되면 이제 밖으로도 좀 실실 나가고 이러니까 좀 사람들이 사서 키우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그러기 전에 벌써 이 하월시아 방송을 한번 해야 되는데 아직 날씨도 춥고 이러니까 그 소리 좀 줄이시오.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좀 더 잘 안 들리는가. 요래 됐어요. 요렇게 됐어요. 요렇게 이렇게 구근들이 여기서 한 몸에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까지 다 묻을 거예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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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애들까지. 그래서 안에서 얘들이 구근이 자라면서 얘가 자라면서 꽃을 피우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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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아이는 아내대로 저걸 합니다. 그 구근을 또 달아예. 감자매로 잘 졌어요. 안 적고 주는 거 아이가. 아, 저 젓는 솜씨도. 아이고, 하여튼 커피 한 잔 얻어먹는 것도 <laughs> 내가 저, 저 방에 있을 때는 저기 하는데 그, 거기다가 그거 타갖고 요새 먹거든요. 예쁘지, 수영. 이렇게 이렇게. 음, 여기 한 몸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꽃대가 나올 확률이 높죠. 요, 요런 데서, 요런 데서. 요 따시게 요래서 요거 분갈이 할 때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이거 좀 도와달라니까는 맛 더 가뿐네. 아직 잠 덜 깼는가 없어. 요, 요, 열로 좀 가가 누워있거라. 누워있을 데가 없다 니가. 예, 요렇게 좀 누워있거라. 이거를 던지나 아픈데 요를 열어갖고 이렇게 넣으면 저희가 또, 또 선물이 또 있어. 그거 박정미님이 수정강평, 이 강평수 저기가 수정강평으로도 나오고 나뭇잎 강평으로도 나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거는 수정강평인데 정미님이 사주셨어요. 박정미님이. 그래서 이렇게 하월시아, 요런 하월시아 선물 받은 것만 해도 많거든요. 그리고 대품 가격 비싸니까 내가 그거는 못 팔고 비싼 가격으로 팔아갖고 키울 수 있는 매니아님들이 계시면 커피 좀 하면 먹고 해요. 하지만 초보님들은 그냥 싸고 그냥 모양 각기 다르게 똑같은 거라도 괜찮아요. 하월시아는 얼굴들이 다 틀려가지고 똑같은 거 열 개 키워도 나, 나중에 그 아이들 얼굴이 다 틀려요. 그런 재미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같은 거라 해도 그냥 이름 없이 와도 픽타 종류 뭐, 뭐 픽타라고 이렇게 오지만 그게 픽타 종류지 그 이름이 픽타 아니거든요. 이제 그런 거 일일이 안 따지고 막 내 눈에 이쁜 거 그냥 사서 키우는 게 최고 즐거움이고 좋고 그렇거든요. 여러분들 취향껏 그냥 사시면 돼요. 이제 뭐가 좋노 이래 물었을 때 그것도 내 취향이, 이제 건강하고, 민소님 같은 경우는 경, 건강하고 유전자를 볼 줄 아는 분이니까 그분 추천해 주시는 거는 무조건 사면 좋죠. 근데 나도 역시 어느 정도 하월시아는 볼 줄 아니까 될성부른 나무다 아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으니까 요거는 뿌리가 이렇게 나고 있네. 강평이라도 아까 그 강평 어디 갔네. 너무 커서 글로 갔냐. 완전 틀리죠. 예. 요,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강평, 강평수. 그러니까 요렇게 새파랗게 한 엽으로 돼 있고, 요 아이는 좀 붉은 빛이 도는, 요게 햇빛을 봐서 붉은 빛이 도는 건지 새파랗게 돌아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원래 이래가 수정강평도 키우다가 나눔 나갔지 싶어요. 수정강평, 나뭇잎 강평. 나뭇잎 강평은 나가는 게 확실한데 이렇게 저 박정민님이 해주셨어요. 예쁘죠? 요런 거는 만약에 똑같이 요렇게 있는데 모양이 약간 다 틀리니까 요걸 샀다고, 수정강평을 샀다고 해서 또 수정강평이 헐값에 나왔는데, 아 이쁘긴 한데 난 있으니까 이것보다는 하월시아는 똑같은 거를 열댓 개 같이 놓고 그 한 가지로만 키워도 얼굴이 다 틀려요. 예, 수정강평 여기다 놔놓고 또 뭐가 있느냐. 또 선물. 이게 염좌 꽃인가 본데 염좌가 세 개 내가 시켰는데 염좌 삼천 원짜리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. 염좌가 세상에 꽃피는 염좌가 삼천 원짜리가 뭐고 지금 그러니까 삼만 원짜리 살 필요가 없다 이게네. 삼만 원짜리 작년에 별, 별에서 데리고 들어온 거 있다 아닙니까? 꽃, 그 뭐 한 송이만 비주고 또 안 비주고 그냥 끝나더니 보기는 좋습니다. 그나마 얘가. 그리고 그거 지금 봄 되면 이제 꽃이 나올라는 동. 이거는 두 개가 들어가 있나? 덩치가 좀 크긴 하다, 그지? 아따, 춥다고 그냥 얼마나 싸놨는지. 별로 안 추운데. 그래도 또, 또 추위가 또 올라가네. 늦, 늦게까지 추위가 있다 하지, 올해는. 너가 두 개여야 내가 주문한 게 맞는데. 또 있다, 씨. 한 개 같은데. 와, 꽃이다. 꽃 보이십니까? 와. 삼천 원짜리 꽃염자가 있다니. 참, 이런 건 안 사면 안 되지. <laughs> 안 사면 내만 손해, 내만 손해. 나온다, 막 꽃대도 보이고. 배가라니까네. 근데 맨날 고놈이 고놈이고 고녀이 고녀이고 이래 들대다가 오랜만에 새 식구 만나니까 기분은 좋네. 얘. 내가 뭐 아직까지 골골골 거릴 나이는 아니니까네. 또 해보자고 다 댐이 들면 이거 뭐 이쁘게 만드는 거야. 우째우째 또 해도 하죠.
요즘 병이 걸려가지고 무기력증 이런 거, 사람이 충격을 한번 받고 나면 아픈 만큼 성숙해지고. 두 개 주셨다. 네. 두 개지 니가. 아 진짜 야 이거 한번 떼보자. 야이야 너무 흩어지면 안 돼. 요렇게가 한 개네. 얘 요요 한 번 있어요. 요. 잡혀 얘. 이렇게 꽃 이래 물었네. 이게 삼천 원, 삼천 원. 그거 파시오 하고 싶죠. 요래가지고 요래 봤을 때 요런 노랗게 이렇게 해놔가지고 손질하려면 요 똑똑 떼는 것보다 얘 가위로 잘라주는 게 나아요. 염자는. 왜 그러냐면 목대가 상하니까. 아, 너 근데 많이 노랗다. 몸매 관리를 안 했냐. 노란 부분 여기 물 부족이겠죠 아무래도. 아 진짜 이쁩니다. 삼천 원. 요거 세 개 요렇게 한 개 심어갖고 롱분 필요하네. 요렇게 폭 심어가 요 정도로 요렇게 심으면 여기 꽃 한 송이 폈네. 곧 핀 먼저 곧 이래도 뭐 일주일, 오늘이 이 일인가 삼 일인가 십일 일날 병원 가는데 그 안에 심어가지고 커피컵에다 심을까? 안된다. 커피컵 너무 이 롱분이 없어서 큰일 났네. 긴 롱분은 병원에 갖다 줄 건 비싼 것도 못하고. 그래 요런 손절하는 거는 예. 그래가지고 안 키워야 될 부분 요렇게 많이 달렸잖아요. 요런 거 자릅니다. 요래 잘라주면 돼. 얘. 너는 병했지. 뭐 요런 것도 이렇게 잘라가 저기 한, 또 한 밭대기 만들고 이러면 되는데 나는 지금 식구 누릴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난 거 이런 거를 잘라줍니다. 여기 뭐 붙어 있는 거 필요 없으니까. 이걸 손으로 뗄라 하면 목대가 상처를 입으니까 요래, 요래가 분갈이 하면 될 듯 합니다. 예쁘지? 이거 좀 넣어볼 거라. 이렇게 한 개. 이거는 막 밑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막 이래갖고 또 한 개 갔는데, 와, 기장도 길고 이거 폭 파묻어야 돼. 폭.
분갈이 해, 분갈이 할 때는 밖에 나가서 화분 좀 찾아가. 정 안 되면 커피컵에 하고, 커피컵에 해놓으면 뭐, 딱 그 모양 잡힌 저거 해놓.